뭐 세경고 급식, 랍스타 영양사, 셰프님들보다 제가 랍스타를 많이 손질하지 않았을까. 이 흑백 요리사 왜 안 나오셨어요? 하길래 어, 뭐가 연락이 와야 나가지. <laughs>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로 효과를 보셨다고 해요. 제가 살찌지 않는 식단에 대해서 제대로 리뷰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김민지 매니저보다는 뭐 세경고 급식, 랍스타 영양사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지금 지에스타워 본사 사원식당 총괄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김민지 매니저라고 하고요. 제가 기존에는 뭐 영양상담이나 메뉴만 했다면 지금 식당 전체적인 관리부터 그리고 식품의 유통관리부터 즉 고객들과 소통 등 기존에 경험하지 못했던 거를 하게 되니까 매번 어려우면서도 되게 도전이 되고 즐거운 것 같아요. 어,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요. 보통 직원분들이 많이 와봐야 오십 퍼센트 비율이라고 하는데 저희 타워의 직원이 삼천오백 명인데 지금 가장 많이 왔을 때 이천 명이 넘을 정도로 저는 식사율이 조금 다른 기업에 비해서 높은 편에 속하고요. 너무너무 신기했던 게 보통 이렇게 회장님께서 식당에 관심을 갖는 경우가 별로 없으시고 일 년에 한두 번 올까 말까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일정이 없으면 매일같이 내려오셔서 똑같이 직원분들 식사를 하시고요. 매번 식사 후에 피드백도 주시고 또 여기 식당이 맛있다 하시면 또 거기를 가보라고 보내주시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관심 있는 회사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저희는 관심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갔을 때 기사화가 됐었다 보니까 영양사님 우리는 랍스터 언제 나오고 제가 그 말을 노이로제 걸릴 정도로 많이 들어서 매년 크리스마스에는 저희가 랍스타가 나가고 있고요. 뭐 에코데이, 중식의 날, 뭐 그리고 콜라보의 날 여러 가지 테마를 운영하고 있어서 뭐 런던 베이글이나 뭐 쉑쉑버거, 중앙해장, 뭐 자담치킨, 비비큐 등 정말 수십 개의 콜라보를 했었는데 이 콜라보를 섭외하기까지 정말 일, 이 년 걸린 데도 있고 남영돈이 지금 흑백 요리사로 나오셨고 을지로 보석의 조성 대표님도 나오셨는데 저희가 기존에 콜라보를 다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 잘했다. 미리 하길 잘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저 볼 때마다 어, 매니저님, 영양사님 흑백 요리사 왜 안 나오셨어요? 하길래 어, 뭐가 연락이 와야 나가지. <laughs> 추후에도 만약에 제의가 온다면 저는 랍스타 영양사요. <laughs> 학교 있을 때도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제공해서 셰프님들보다 제가 랍스타를 많이 손질하지 않았을까. 사실 제가 영양사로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고 했을 때 저는 첫 번째가 위생, 두 번째가 소통이라고 답변을 하거든요. 직원분들이나 학생들의 그런 소통을 통해서 식사가 어땠다, 뭐 괜찮았다, 오늘은 뭐 메뉴가 맛있었다, 짰다, 싱거웠다 이런 리뷰를 통해서 급식을 개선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세경고 때는 퇴식 후에 매일같이 서 있어서 아이들이 남기고 오면 어, 이거 왜 남겼어? 그러면 아이들이 대답 안 하고 가면 또 끝까지 가서 이유가 뭐야? 이렇게 해서 아이들 진짜 처음에는 기겁을 했어요, 저를 보고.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매번 소통하다 보니까 뭐 선생님 이거는 솔직히 식감이 너무 안 좋았고 이렇게 말해주다 보면 다음에 메뉴를 개선할 수도 있고 이 메뉴는 삭제할 수도 있고, 드시는 분들은 식사에 대한 신뢰도가 생기고 저는 또 더 가까워지고, 그래서 저는 소통이나 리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제가 트렌드 메뉴나 이런 것들을 반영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다양한 걸 드리고 싶은 욕심에 타조 닭다리 같은 걸 드렸는데 그게 진짜 그 옛날에 그 만화에 보면 요만한 진짜 육백 그램 닭다리인데 전 좋아하실 줄 알고 드렸는데 이게 무식하게 먹으라는 거냐 <laughs> 부터 어떻게 먹으라는 거냐 이렇게 클레임을 걸어서 속상하고 남몰래 운 적도 진짜 많은데, 이 클레임을 걸었을 때 이걸 어떻게 개선할 수 없을까를 좀 끊임없이 생각하고 소통하다 보니까 저희가 세경고도 만족도가 육십 점대였다가 점점 구십 점대로 높아지고 지에스도 목표 만족도 점수를 높일 정도로 이렇게 개선되지 않았나 싶어요. 다이어트 분들에게 유명한 저탄고지 식단은 정말 효과가 있는 건가요? 진짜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실제적으로 우리 몸 안에 인바디나 영양성분을 재보면 이게 정말 근육이 늘어나고 지방이 빠지고 이렇게 좋게 빠진 게 아니라 영양 밸런스가 무너진 거거든요. 탄수화물이 먼저 쓰고 남은 지방을 축적하거든요. 하지만 저탄고지에선 탄수화물이 부족하다 보니까 우리 몸에 지방을 축적해둔 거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방이 먼저 빠지니까 아, 살도 빠졌고 나는 이게 너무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장기적으로 하면은 되게 몸에 좋지 않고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단기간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제한하다 보면은 운동하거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금방 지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저탄고지를 하기보다 내 몸에 맞게 장기간으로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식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코코넛 오일이 왜 다이어트에 좋냐? 생소하실 수 있는데 엠씨티라고 중쇄지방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 지방산은 체지방으로 쉽게 축적이 되지 않으니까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고, 그러니까 내가 배가 부른 상태로 오래 유지되니까 음식을 덜 섭취하게 되는 거거든요. 열량이 거의 구백 칼로리 가까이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이 드시면 어쩔 수 없이 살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든 좋은 음식도 과하게 먹으면 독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정량을 드시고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을 같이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아, 영양사니까 그렇지 약간 재수없다 이러실 수도 있는데, 난 다이어트 할 거니까 오늘부터 밥을 아예 반 공기를 안 먹겠어, 오늘부터 닭가슴살 먹겠어 이러긴 어려우니까 내가 지키고 있는 식습관에서 사소한 것들을 하나씩 바꿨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식단도 중요하지만 저는 식단 플러스 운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잔소리 같죠? 다들 표정이 어두우셔서. <laughs> 제가 최악의 다이어트가 무작정 굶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 왜 안 왔어 오늘? 왜 뭐 누구 안 왔니? 이러면 얘 다이어트 한다고 밥 안 먹는데 이런 학생들이 진짜 많았는데, 전 그거 들었을 때 진짜 가서 이렇게 끌고 이렇게 왔어요. 제 성격이. 초열량, 이렇게 먹는 게 없으니까 열량이 낮잖아요. 그 다이어트가 지방이 빠지는 게 아니라 지방도 빠지면서 근육도 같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게 근손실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지방뿐만 아니라 근육도 태, 태우니까 그만큼 기초대사량이 낮아지니까 조금만 먹어도 살찌는 체질로 바뀌게 돼서 사실 다이어트 안 하는 힘만 못해서 저는 무작정 굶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실천하기 쉽고 효과적인 다이어트 방법을 추천드린다면 지중해식 식단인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될 정도로 효과가 있다고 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걸로 효과를 보셨다고 해요. 지중해 식단이 딱 가이드라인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자료도 나중에 이렇게 띄워주시면 좋은데, 아, 아, <laughs> 아니구나. <laughs> 이 지중해 식단이 탄수화물 사십 퍼센트, 지방은 사십 퍼센트 비율로 우리나라 식단에 비해서 탄수화물 비율이 낮고 지방은 되게 높은 편이에요. 올리브오일 섭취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매 끼니 채소 삼백 그램을 섭취해야 되고 주 이 회 생선, 그리고 붉은색 육류보다는 아무래도 흰색 가금류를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하고 있어요. 지중해 연안의 사람들의 건강 비결로 알려진 지중해 식단인데 아무래도 비트나 토마토, 뭐 해산물 리조또 이렇게 먹는 게 우리가 먹는 식습관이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식습관에 어떻게 맞춰서 바꿀 수 있냐. 끼니마다 두 종류의 채소를 섭취하되 한 번은 이왕이면 날것으로 샐러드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단백질. 단백질의 중요성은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단백질은 꼭 반찬 한 종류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닭가슴살도 있고 생선도 있고 새우, 오징어, 해산물도 있기 때문에 한 종류 이상은 꼭 먹고, 또 식물성 기름, 올리브 오일을 섭취하시되 만약에 올리브 오일이 어렵다면 들기름이나 다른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기름을 섭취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제가 평상시에도 이렇게 즐겨 먹고 맛있었던 지중해 식단 레시피를 보여드릴게요. 책에 있는데 저도 만들어 먹었을 때 정말 맛있었던 메뉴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새우장 김밥을 만들 거예요. 밥 같은 경우에는 일반 백미밥이 아니라 곤약 잡곡밥이라고 해서 요즘 되게 잘 나와 있어서 그 제품을 했고, 그리고 김, 그리고 새우를 간장에 절인 새우장, 무순, 무쌈, 호두, 올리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일단 밥을, 근데 사실 한국식 김밥 하면은 당근 볶고 시금치 데치고 진짜 복잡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면 요즘 재료도 워낙 잘 나와 있어가지고 한 오 분이면 뚝딱뚝딱. 여기에는 채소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먹고 곁들이는 걸로 토마토나 이런 걸로 열량을 더 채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요리는 쉽게 뚝딱 만들 수 있는 요리인데 사실 어, 백 퍼센트 지중해 식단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왜냐면 여기에는 간장에 졸인 유부가 들어가기 때문에 없지만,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 하다가 조금 지친 입맛을 더 살려줄 이렇게 좀 색다른 지중해식 버전의 유부롤 김밥을 만들려고 해요. 그러니까 한국형 지중해 식단에 맞춰서 우리가 뭐 많이 먹는 당근, 파프리카, 그리고 해초, 그 해초가 되게 여기 넣으면 오독오독한 식감이 있고 유부가 요 향을 잡아줘서 오히려 해초 싫어하는 학생들도 저는 제공했을 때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펼쳐놓고 이번에 세 가지 버전으로 일단 탄수화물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단백질도 닭가슴살이 있고 생선이 있고 두부랑 계란이 있고 종류가 많잖아요. 어, 내가 맨날 닭가슴살만 먹어서 질리면 해산물로 바꿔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단채랑 두부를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단백질을 넣었으니까 지중해식에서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파프리카나 당근. 좋아하는 채소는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해초. 저는 해초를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이렇게 마른 해초가 나와 있어서 물에 불려두면은 되게 간편히 쓸 수 있는 제품들이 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드실 때 해초 이렇게 분 건으로 된 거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넣고 그래서 또르르르 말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계란, 면두부. 응? 네, 오독오독 소리 들리세요? 응? 죄송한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제가 만들었지만 <laughs> 죄송해요. 지중해식 식단에서 지금 채소를 가-, 많이 섭취하라고 했는데 이 유부롤에도 되게 많이 채소가 들어가요. 아까 생각보다 속재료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올리브 오일을 매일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이랑 견과류 약간 알룰로스나 스테비아를 넣고 여기에 올리브 오일을 넣어서 완성해 놓으면 이거 한 번 만들어 두면 되게 여러 번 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찍어 드셔도 되고 이렇게 올려 드셔도 되고 이게 좀 고소한 맛이 있어요. 이 레시피는 마흔 더 이상 살찌지 않는 식단에도 되게 다양한 레시피가 나와 있고 또 영양 상식이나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직업이 영양사라 여러 다이어트나 영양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데 학생들부터 직장인까지 여러 경험이 있으니까 이십, 삼십 대 책도 낸다면 꼭 저를 불러주세요. 꼭. <laughs> 어, 진심이에요. <laughs> 네.
흑백요리사에서 만진남으로 출연한 요리사 조건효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거. 누나랑 테크노마트에 에반게리온 비디오 테이프 사러 가고 포토카드 모으고 코스프레도 <laughs> 해봤고요. 말이 길어지면 제 흑역사가 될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도 뭐 당당하게 덕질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